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1월 21일 일요일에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앞으로도 투자지원군 또박이와 함께 해주셔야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1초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포스코dx 들고 왔습니다. 금요일장에서 2.1% 하락으로 마감이 됐었죠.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놓여있다. 이틀 전 제 영상 기억나시죠? 긴급하다. 최대한 빨리 시청하셔라. 그러면서 추가적인 투자 아이디어까지 드렸습니다. AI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 여러분들이 안 가지고 계시다면 꼭 진짜 무조건 담아 놓으셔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고. 지금 AI 종목들 그리고 AI 반도체 종목들 전부 폭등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예전 포스코DX와 같은 상승 랠리를 지금 얘네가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이런저런 강의, 교육도 해드리고 공부 올려드리고 무료 추천주도 드리면서 같이 으쌰으쌰하면서 수익 내는 무료 소통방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러고 있어요. 로봇 AI 산업을 정확하게 이해하고서 포스코DX처럼 10배 그리고 아니 그 이상 20배까지도 갈 종목을 발굴해 놓자. 그런 게 투자겠죠, 당연히. 앞으로 글로벌 로봇 기업 그리고 AI 기업이 될 수 있는 회사들 미리 공부하고 담아놓는 시간 가져가고 있으니까요. 진짜 좋은 종목들로 포트폴리오 꾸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8346-2138 있잖아요. 자, 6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평소에는 관심을 받지 않다가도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부터 모아왔기 때문에 이런 퀀텀 점프, 이런 시세를 온전하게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출발도 안 한 기업들 많습니다. 그렇게 뭐 따라가기만 하면 지금 1월 달에도 30% 수익, 1,000만 원 넘게 수익 내고 계시고 AI 기업들, 반도체 기업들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이 시장에서 돈 벌어갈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판단에 달려있죠. 제가 지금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 지금 100일선에 정확하게 터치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미 5일선과 21선은 데드 크로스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면서 5일선이 51선, 이 노란 선까지도 지금 뚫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아래로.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버텨내지 못했다면 주가는 더 빠지게 되면서 이제 장기 이동평균선에까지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는 엄청 긴 시간의 조정을 맞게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이제 금요일에 정확하게 지켜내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켜볼 만하다. 이거는 이제 주봉으로 봐도 여실히 드러나게 되거든요. 지금 어때요? 주봉상에서 20주선 여기를 지금 정확하게 터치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빠지게 된다면 이렇게 쭉 우상향했던 이동평균선들이 점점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아래쪽으로 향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데드크로스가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고요. 다음 지지선을 향해 진짜 많이 뺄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제 좋은 점도 말씀드리지만 리스크도 항상 이렇게 말씀을 동시에 드리잖아요. 제가 리스크까지도 항상 언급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하시면서 매수 버튼을 누르게 됐을 때 뭔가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매수 버튼을 누를 거란 말이죠. 그리고 기본 전제는 여기서 이제부터는 상승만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하실 겁니다. 당연하겠죠.
하지만 나중에 보면은 여기까지도 오르게 되지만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놓고 몇 주 동안에 계속 빼는 팬들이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여기까지 떨어졌으니까 추가 매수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아씨, 이제 빼버리나 보다 이러면서 다 털려나가는 게 대부분이죠. 이러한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우리는 쭉 들고 갈 필요는 있겠지만 이러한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살짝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저희가 매주 일요일마다 수기로 몇 시간씩 들여서 이렇게 작성해드리고 있잖아요. 다음 주에 어떤 주요 일정들이 있는지. 자, 지금 여기 보시면요, 굵직굵직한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LG 디스플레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SK 하이닉스, LG 에너지 솔루션 등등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DX, 삼성 SDI 이런 식으로 2차전지 관련주에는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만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라고요? 1월 30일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런데 포스코 DX는 실적 발표가 나오는 날짜가 바뀌었습니다. 공시가 나왔어요. 정정 공시가 나왔는데요. 원래 1월 30일로 예정되어 있었지만 어때요? 1월 23일로 앞당겨졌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파급력을 불러일으킬지 우리는 여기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죠. 왜냐? 지금 다른 2차전지 기업들은요, 누구는 갑자기 적자 전환을 하고 실적 더 안 좋아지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EIC 설비 쪽 사업도 하고 있지만 뭐예요? 스마트 팩토리, 산업용 로봇 같은 자동화 설비, 그리고 자동화 물류 같은 거, 여기에 IT, 챗GPT를 결합한 플랫폼이라든지 이제는 메타버스까지도 사업 영역을 넓힌다고 하니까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적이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안 좋게 나오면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더 큰 하방 압력을 받게 될 거예요. 이거는 지금까지 주식시장 역사를 보더라도 언제 1분기에는 실적이 이만큼 나왔어. 2분기에는 더 올랐네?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3분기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와, 역시 포스코dx 미친 기업이구나 이러면서 다 올라타면서 폭등세가 나왔던 건데, 그러면서 MSCI, 코스피 이전 상장과 같은 재료까지 더해졌는데 그러한 재료들은 지금 소멸이 되고, 야, 나중에도 실적 좋아지겠지 하면서 올라탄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요. 근데 4분기 실적이 갑자기 이렇게 나와. 그러면 향후 미래 가치를 훨씬 더 많이 끌어왔던 기업일수록 이런 데에서의 파급력은 훨씬 더 커집니다. 실망 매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거는 단순히 제 의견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항상 그랬습니다. 지난 3분기에 포스코dx 실적이 어땠습니까? EIC 사업 부문에서 2차전지 소재 등 그러한 신성장 산업 부분이 포스코 그룹 차원에서 엄청나게 확대를 했기 때문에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이 110%, 영업이익은 153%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주가 나온 게 있었죠. 포항 양극재 2단계 그리고 퀘벡 양극재 공장, 이러한 2차전지 소재 사업의 실행, 본격화 이런 거 이외에도 광양제철소 전기로 사업이라든지 포항제철소 크레인 무인화 산업이라든지 이런 수주가 확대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리고 IT 사업, 이것도 전년 대비해서 매출이 50% 그리고 영업이익이 31% 정도 상승을 했지만 IT 사업 부문에서는 매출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 점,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이쪽이라는 거. 올해 4분기까지는 좋을 수 있겠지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트렌드 자체가 어때요? 양극재 공장을 멈춘다든지 신규 투자를 조금 지연시킨다든지 이러한 움직임이 조금씩은 나타나고 있어서 이런 게 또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러한 추이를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매출 비중을 보게 되면 EIC 설비가 55% 정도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IT는 35% 정도, 물류 자동화 부문에서는 10%, 그리고 이익이 가장 많이 나는 67% 정도의 비중을 보이고 있는 EIC 설비. 당연히 이번 실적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서 이제 뭐 내년도 전망, 컨센서스 이런 게 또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에 따라서 올해 주가 흐름이 굉장히 크게 방향성이 정해질 겁니다. 소식 나오는 대로 제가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꼭 들어와 계시고요. 지금 포스코 퓨처엠의 차트를 보시다시피 2차전지 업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지금 전기차 수요가 많은 중국 쪽에서도 1월 말에 발표될 전기차 수요 전망치가 한 16% 정도는 하향이 됐다. 이런 소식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죠. 그래서 이게 정확히 turnaround 하는 시점에 주가도 반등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번 주말에도 이런 소식이 또 나왔습니다. 미국의 완성차 업체죠. 최근에 전기차 비중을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던 포드에서 전기 픽업 트럭 F150 모델을 대폭 감산하기로 결정을 했다. 수요 둔화에 대한 대응이다. 왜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생산 시설을 증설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증설을 해놓고 많이 만들어놨는데 사람들의 수요가 그만큼 뒷받침해주지 않는다면 억지로라도 가격을 내려서 거의 재고떨이 같은 느낌으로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마진도 내려가게 되면서 실적이 악화되는 그러한 악순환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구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 업황 자체가 이러한 보릿고개 구간을 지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주가라는 게 올라가는 원리가 뭔가요? 이 시장 안에서, 그 산업 안에서 얼마만큼의 경쟁력 우위를 지니고 있고 경제적 해자를 지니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거를 실제적으로 수치로 드러나게 되는 게 실적이고요. 지금 포스코DX의 실적 발표가 언제다? 1월 23일이다. 이틀 남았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니까요. 지금 포스코DX는 개인들의 꾸준한 매수세, 그리고 기관, 연기금에서 이제 패시브 자금의 성격이 들어오는 것, 이런 걸로 지금 주가를 어느 정도 방어를 해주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게 되려면 호실적을 통해서 시장에서 검증을 받는 가장 중요한 날이 이틀밖에 남지 않은 만큼 막연하게 실적이 엄청 잘 나오겠지, 주가 무조건 올라가겠지, 이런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기대 반 그리고 우려감 반으로 또박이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계속 강조드리는 것, 시장의 크기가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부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커지고 있는 로봇 AI, 여기에 대해서 미리미리 공부해 나가실 분들은요, 혼자 처음부터 1부터 시작하지 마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이 제대로 된 공부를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 내일 월요일 개장하고부터 좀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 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